안녕하십니까, 아워드림의 너구리 PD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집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. 오늘은 영상이 되게 재밌을 거예요. 지금 우리 아워씨랑 브로콜리 씨께서 제 집으로 오고 있어요. 근데 그 두 사람은 제가 지금 회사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용을 해서 몰카를 할 생각입니다. 그러면은 과연 우리 아워씨랑 브로콜리 씨는 저를 보게 되면 어떤 반응일까 되게 궁금해서 시작하는데요. 근데 생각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. 과연 진짜로 그 두 사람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? 자, 3시 40분이 돼가고 있습니다. 약 1시간 후에 그 시간에 맞춰서 저는 제 집에서 은폐를 하고 그 두 사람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 침대에 숨어서 몰래 지켜보도록 할 겁니다. 여러분, 이따가 그러면은 재밌게 시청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먹을래?
아, 그 음식은 좀 건들지 말자.
한 개 정도야 괜찮잖아.
어. 아니,
냉장고에.
그.
니 편하게 해주려고
아, 진짜?
좋은 게 발견해가지고. 왜 안 들어가? 안 되겠다.
튀겨도 변징대.
어?
아, 문제 똑같지 너.
어?
아니야.
자고 있어? 깜짝이야! 아, 어쩐지 저거 때부터!
내가 보잖아, 저거 피디들 있다고 이거 말이야.
왜 이렇게 눈치를 까고 있어?
어.
아, 저격 때문에 저게 의심이 갔어. 너 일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?
집에서 한다고 내가 알려줬잖아.
아, 그래서 알려달라고.
대성공! 몰카 대성공!
아, 너 찍고 있었어?
찍고 있어요! 나이스!
아니야, 내가 괜히 올라간 게 아니잖아. 솔직히 아무것도 없는데.
어이구, 어떠세요?
아, 내가 뭘,
테러 당했어, 우리.
어떠세요?
<laughs> 야, 몰카를 당하다니.
테러 당했어.
야, 몰카를 당하다니.
아니, 문에 거들길래.
아싸! 아싸!
아니, 문에
아싸! 어때요?
이거 올리지 마.
너 올릴 건데?
피대에 간다, 몰카편. 하면서.
대표님을 놀래키도록 하겠습니다.
응.
야, 너희 집에 뭐 단백질은 없어?
빠져 있대.
어? 여기 살짝 봤었어?
어.
너 나 안 봤지? 그거 올라간 거.
근데 눈치가 핸드폰이 있어가지고 살짝 우아해가지고 멍 때리고 있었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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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냥 나 놀랬어. 약간 의심이 갔었어, 눈치가.
응, 응,
핸드폰이 저기에 없을 텐데
응.
왜 있지? 라는 생각이 있었거든.
그치. 아, 나만 생각 아니야.
근데 저기 있어.
나만 본 게 아니었구나.
응.
아니,
두 개인가 핸드폰이 이 생각도 하고 있다가
응.
왜 핸드폰이 저기가 있지?
왜, 아, 우리, 그러기 전에 우리 빈집이야 하잖아.
응.
핸드폰이 있어.
그러니까.
왜 두 개일 리가 없는데? 두 개일 리가 없는데?
자, 그러면 클로징 한번 할까요?
뭐죠? 한번 이 폰으로 찍을래요? 방송?